안녕하세요. 석군맘의 아기자기. 오늘은 모티브 팔십오 번 떠볼 거예요. 이렇게 떴고요. 실 배합은 이렇게 다섯 가지를 사용했어요. 자, 한번 떠볼게요. 첫 번째 일 단은 음, 매직링에다가 사슬 일곱 개를 뜨고 빼뜨기, 사슬 일곱 개 빼뜨기, 일곱 개 빼뜨기 해가지고 총 사슬 일곱 개짜리가 여섯 세트 나오게 떠주시면 돼요. 한번 떠볼게요. 매직링을 만들어 주시고 실 가지고 나와서 사슬 일곱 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 뜨고 매직링에다가 빼뜨기, 빼뜨기 하실 때 여기에 빠지지 않도록 잘 잡아주시고 빼뜨기, 또 이어서 사슬 일곱 개, 또 큰 매직링에다 넣어서 빠지지 않게 잘 잡고 빼뜨기, 총 여섯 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한 세트 더. 일곱 개 빼뜨기 해주신 다음에 여기 끝에 꼬리실을 쭉 잡아당겨 주시고, 그러면 가운데 매직링 구멍이 없어졌죠. 실을 커팅을 해주신 다음에 얘를 끝에 실을 여기 가운데 매직링 구멍으로 해서 뒤로 보내주세요. 그리고 꽉 잡아당기신 다음에 얘는 한 번, 두 번 매듭을 지고 그 다음에 다음 단 넘어갈게요. 이렇게 여섯 개의 꽃잎이 생겼고요. 이 단은 어떻게 하냐면 우리 여기 사슬 일곱 개 했잖아요. 그 중에서 가운데 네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넷, 또 여기 가운데 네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넷, 그렇게 여섯 번 반복을 해주시는 거예요.
다음 이 단을 떠볼게요. 노란색으로 이 단, 삼 단 떠주는 건데 우선 이 단을 떠볼게요. 여기 사슬 일곱 개 중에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사슬에다가 여기 사슬에다 떠주셔야 돼요. 큰 구멍 말고. 짧은뜨기 해주시고 중간 사슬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. 또 그 다음 넘어가서 하나, 둘, 셋, 네 번째 사슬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하나, 둘, 셋, 사슬 네 개. 그 다음도 네 번째 사슬은 왼쪽에서부터 세도 되고 오른쪽에서부터 세도 돼요. 똑같으니까. 사슬 네 개 하고 여기 첫 번째 짧은뜨기 했던 데다가 빼뜨기 해주시고 그 다음 삼 단 바로 이어서 갈 건데 삼 단은 여기 사슬 네 개 했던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라서 빼뜨기로, 빼뜨기로 여기다가 자리 이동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 여기 사슬 네 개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할 거예요. 하나, 둘, 세 개 할 거예요. 그리고 중간 사슬 네 개 하고 넘어가서 또 여기 사슬 네 개 자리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, 사슬 네 개 하고 넘어가고 한번 해볼게요. 우선 자리 이동을 위해서 아까 여기 짧은뜨기에서 빼뜨기를 한번 하고 끝났죠. 그 다음 여기 큰 구멍에 와가지고 빼뜨기를 한번 더 해주세요. 자리 이동하는 거예요. 그 다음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야 되니까 한길긴뜨기 기둥사슬 하나, 둘, 세 개 해주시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두 개를 그냥 여기 큰 구멍에다가 더 떠주시면 한길, 기둥 포함 한길긴뜨기 세 개 됐죠. 그 다음에 중간 사슬 네 개. 자, 이제 여기 넘어가서 그 다음 구멍에다가 한길긴뜨기 세 개, 실 감아서 실 가지고 오고 두 개 빼고 두 개 빼고 세 개 했으면 그 다음에 한, 사슬 네 개 또 넘어가서 한길긴뜨기 세 개. 자, 한길긴뜨기 세 개 하고 사슬 네 개 떠주신 다음에 우리 아까 처음에 사슬 기둥 세 개 떴잖아요. 한길긴뜨기 때문에. 그래서 여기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 실 커팅 해주시고, 그러면 노란색으로 이 단, 삼 단까지 떴어요. 우선 실을 뒤로 보내주신 다음에 사 단, 사 단은 이제 핑크색으로 뜰 거예요. 시작은 어디서 하냐면 여기 한길긴뜨기 기둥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씩, 한길긴뜨기 코 하나에 한길긴뜨기 두 개씩, 두 개, 두 개, 그 다음 사슬 네 개 떠서 여기 한길긴뜨기 하고 여기 짧은뜨기 사이에다가 짧은뜨기 하나, 그 다음에 넘어가서 또 한길긴뜨기 자리하고 여기 짧은뜨기 사이에다가 짧은뜨기 하나 바로 이어서 떠주신 다음에 사슬 네 개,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한길긴뜨기 두 개씩, 두 개, 두 개, 사슬 네 개로 해서 여기다가 한길긴뜨기하고 짧은뜨기 사이에다가 짧은뜨기. 요거 사슬 네 개 하는 거 뜰 때는 노란색 여기 사슬 네 개 앞쪽으로 해서 떠주시면 돼요. 한번 떠볼게요. 시작은 여기 한길긴뜨기 제일 오른쪽, 세 개 중에 오른쪽에 있는 코에서 시작. 여기서 한길긴뜨기 두 개씩 해줘, 해줘야 되니까 사슬 세 개, 사슬 기둥 세 개, 그 다음에 하나, 한길긴뜨기 하나 더. 그러면 지금 한 코에 한길긴뜨기 두 개 했죠. 그 다음 또 두 개, 그 다음 코에서 한길긴뜨기 또 두 개. 한길긴뜨기 늘, 두 코로 늘리는 거예요. 두 개씩.
자, 그럼 두 개, 두 개, 두 개 떴으면 사슬 네 개. 사슬 네 개를 뜬 다음에, 아, 여기 보이시죠? 여기 한길긴뜨기 끝에 하고 여기 짧은뜨기 사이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가지고 앞쪽에서 짧은뜨기를 떠주세요. 자, 그 다음 또 바로 이어서 여기 짧은뜨기 넘어가서 한길긴뜨기랑 여기 짧은뜨기 사이 여기다가 또 앞쪽에서 짧은뜨기 하나 더 해서 넘어갔어요. 지금 여기 짧은뜨기를 이렇게 넘어갔어요. 그 다음 사슬 네 개 한 다음에 여기 짧은 한 뜨기, 한길 긴뜨기 코에다가 두 개씩, 한길 긴뜨기 두 개씩. 자, 또 사슬 네 개, 여기 한길 긴뜨기 밑에 하고 짧은뜨기 사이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짧은뜨기 해주시고, 여기 넘어가서 여기다가 또 앞쪽에서 짧은뜨기, 이렇게 짧은뜨기 두 개 나왔죠? 다음 사슬 네 개, 또 한길긴뜨기 두 개씩. 다음 사슬 네 개, 또 밑에다가 짧은뜨기 넘어가서 짧은뜨기, 사슬 네 개, 또 한길긴뜨기 두 개씩 쭉 떠볼게요.
자, 이렇게까지, 여기까지 오신 다음에 또 짧은뜨기 넘어가고 사슬 네 개, 사슬 네 개 해주시고, 여기 처음에 한길긴뜨기 사슬 기둥 했던 데 있죠? 여기 하나, 둘, 세 번째 사슬, 여기 세 번째 사슬에다가 빼뜨기 해주시면 연결이 돼서 끝. 이렇게 요런 모양이 나와요. 자, 그 다음에 초록색으로 모서리 작업하고 테두리 두 단 뜨면 끝나요. 자, 그 다음 초록색으로 모서리 작업할 때는 어디에다가 뜨냐면, 우리 여기 짧은, 어, 한길긴뜨기 제일 오른쪽에 있죠. 제일 오른쪽, 제일 왼쪽, 여기다가만 떠주는 거예요. 여기다 떠주고 여기다 떠주고 넘어가서 또 한길긴뜨기 중에 제일 오른쪽에 있는 거 뜨고, 그 다음 제일 왼쪽에 있는 거 뜨고, 계속 여기 끝에 있는 코에다가만 떠주시는 거예요. 음, 자리 찾기는 쉬우실 거예요. 한번 떠볼게요. 하는데 얘는, 어, 여기 짧은뜨기 하나, 중간 사슬 네 개, 짧은뜨기 하나, 사슬 세 개, 그 다음 모서리 작업, 사슬 세 개, 짧은뜨기 하나, 사슬 네 개, 짧은뜨기 하나, 사슬 세 개. 그러니까 모서리랑 모서리 사이에 짧은뜨기 두 개 들어가는데, 짧은뜨기 사이에는 사슬 세 개, 아니 사슬 네 개, 그 다음에 모서리랑 짧은뜨기 사이는 세 개씩 그렇게 떠주시는 거예요. 이 모서리는 한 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, 두 길 두 코 모아뜨기 사슬 둘, 한 길 두 코 모아뜨기. 다 아시죠? 한번 떠볼게요. 시작은 자, 여기 꽃잎 중에 한길긴뜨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 개 있죠? 그 중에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시작. 자, 짧은뜨기를 떠주는 거기 때문에 기둥사슬 하나 올려주시고, 그다음에 짧은뜨기 하나, 그다음 짧은뜨기랑 짧은뜨기 사이이기 때문에 사슬 네 개, 그다음 제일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제일 끝에 있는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왼쪽 끝에 있는 한길긴뜨기 코에다 짧은뜨기 하나. 그 다음 사슬 세 개. 자, 이번에는 모서리 작업할 차례예요. 자, 여기 그 다음 꽃잎으로 넘어가서 제일 오른쪽에 있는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한길, 두 코 모아뜨기, 사슬 둘, 두 길, 두 코 모아뜨기, 사슬 둘, 한길, 두 코 모아뜨기. 자, 지금 다 여기 한길긴뜨기 코 하나에다 다 떠준 거예요. 그 다음 사슬 세 개, 그 다음 제일 왼쪽에 있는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짧은뜨기, 사슬 네 개, 하나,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제일 그 다음 넘어가서 제일 오른쪽 한길긴뜨기 코에다가 짧은뜨기, 사슬 셋. 다음 모서리 작업. 다음 사슬 셋 넘어가서 짧은뜨기, 사슬 네 개, 짧은뜨기, 사슬 세 개, 모서리 작업.
사슬 세 개 하고 첫 번째 짧은뜨기에다가 빼뜨기, 테두리, 이제 테, 테두리 작업 두 단만 떠주면 돼요. 모서리랑 모서리 사이에 짧은뜨기 두 개가 들어갔으니까 테두리 첫째 단, 둘째 단 모두 한 코에 하나씩 뜨고 모서리만 세 개씩 떠주시는 거예요. 쭉 떠볼게요. 시작은 여기 짧은뜨기 두 개 중에 오른쪽에 있는 것부터 시작할게요. 기둥사슬 하나 떠주시고 짧은뜨기 하나, 자, 한 코에 하나, 자, 테두리 일 단 끝났고요. 그 다음 이어서 바로 테두리 이 단 할게요.
빼뜨기 하고 실 마무리는 뒤에서 돗바늘로 해주시고요. 자, 이렇게 모티브 팔십오 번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